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한국전력, 코드번호 공일오칠육공 한국전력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뭐 뉴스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최근 한국전력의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전체적인 수급이 계속해서 올라가주면서 이제 오만원대를 돌파해주는 모습들 형성이 되었었고, 물론 아쉽게 종가 기준으로 아직까지는 오만원을 올라타지 못했지만은 계속해서 오만원대를 지금 노크를 하고 있고요. 이 분위기가 이어지게 된다라면은 지난 이천십육 년에 형성이 되었던 최고점 육만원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좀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왜 이렇게 한국전력이 이렇게까지 상승폭을 키우는 건지, 그리고 이제 오늘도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좀 상승폭을 만들어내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는데 왜 이렇게까지 한국전력이 좋게 움직이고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좀 하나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뉴스를 통해서, 이슈를 통해서 체크해 봐야 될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저희가 이미 이 종목군들은 며칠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렸다라는 거죠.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근에도 계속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영상을. 그러면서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상당히 많이 드렸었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었던 시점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얼마 때부터 사만 삼천 원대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오늘 일시적으로 눌렸다고 해서
자, 여기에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만약에 사만 삼천 원대부터 공략을 해 보셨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입니다. 아쉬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렸죠. 내가 지금 한국전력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면은 역시나 이 종목에 대해서 결국에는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만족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들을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왜? 저희 공부방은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가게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뉴스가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공부방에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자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 어렵지 않아요. 좀 전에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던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뭐가 나와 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가 나와 있다? 입장하는 방법이 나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 그러면 이제 어떠한 화면이 나오게 되냐면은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차분하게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여기, 여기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공부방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부방으로 입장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이러한 한국전력에 대한 대응 관점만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추가적으로 또 다른 종목군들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이 밑에 추가적으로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러한 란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군들을 나열해 놓은 포트폴리오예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 종목군들을 아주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정리를 해 놓은 건데, 실질적으로 저희 공부방에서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 종목군들의 상승률이 얼만큼 되느냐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이러한 종목군들도 보시면은 천사백사십오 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얼마까지? 천칠백육십오 원까지 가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요. 어, 추가적으로 또 한 종목 정도 더 본다라면은 이러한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엔켐 같은 종목은 저희가 공략을 해드리고 나서 무려 칠만 오천삼백 원에서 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삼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률을 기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실수록 저희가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은 얼마든지 도움이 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낸 게 바로 공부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실질적으로 보고 계시는 종목군들 뿐만 아니라 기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그러한 종목으로도 좋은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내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드리고자 한다는 거죠. 무엇보다 그 과정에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영상 하단에도 뭐가 나와 있냐면 이 종목을 왜 보셔야 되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한국전력은 정부가 전력산업 구조 개편 및 수익성 개선 정책을 추진 중에 있고, 그로 인해서 적자 구조를 최근에 벗어나기 위한 turnaround 국면에 진입할 전망이다. 그리고 수소에너지, 해상풍력, 소형 모듈 원전 등 신사업 확장 전략에 중장기 성장 모멘텀을 강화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어떠한 부분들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체크해야 되는지, 그리고 관련해서 함께 봐야 되는 종목군들이 뭔지를 이렇게 저희가 다 공유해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다 공부하실 수 있게 준비해 놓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해당 기업이 사만 육천 원대를 돌파한 이후에 상승 포지션을 다시 한번 키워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상승 포지션을 키웠는데 그 중심에 있었던 내용 중에 한 가지가 뭐예요? 매출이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번 한전의 삼 분기 매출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좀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자, 한국전력 치고 이제 추가적으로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이렇게 다 나옵니다. 매출이. 그래서 한국전력의 삼 분기 매출을 체크해보면 영업이익이 무려 오조 육천오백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육십육 퍼센트가 넘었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조를 첫 번째로 돌파를 했다라는 이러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게 된다면은 일단은 한국전력이 삼 분기 연결 기준 실적으로 매출액은 이십칠조, 그리고 영업이익은 오조 육천오백십구억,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발표가 됐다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지난 이천십육 년 삼 분기 사조 사천이백사십이억 원 이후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다. 당기순이익도 삼조 칠천구백억 원으로 전년 일조 팔천칠백구십칠억 원에서 무려 백 퍼센트 넘게 증가를 했대요. 다만 영업비용은 이십일조에서 삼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에게도 어떠한 모습을 보여드렸냐면 해당 기업의 과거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지난 이천십육 년에 실적이 좋았었던 시점 이후로 처음인데 그때 실적이 좋았을 때 최고치를 기록을 했던 것처럼 지금도 그와 관련된 모습들 형성되면서 올라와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제 우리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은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연료 가격 안정과 요금 조정, 자구 노력 등의 영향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를 기점으로 아홉 개 분기 연속 연결 기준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을 하고 있다 라는 부분들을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자, 상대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기대감을 만들어 줄 만한 모멘텀들이 상당히 크고 있고, 특히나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영업실적 개선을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을 확인해 볼 수 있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해서 기대감을 만들어 줄 만한 모멘텀들 형성이 되고 있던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여전히 아쉬운 부분들은 있어요. 여전히 아쉬운 부분들은 있어요. 그게 뭐냐? 말 그대로 아직까지는 부채, 부채에 대한 부분들은 여전히 아직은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없잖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최근 들어서 조금씩 수익 구조가 개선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는 만큼 조금 더 기대감을 가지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다만 얘기를 드린 것처럼 이제 아직까지는 이 기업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 기업에 대해서는 기대감 섞인 목소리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 라고 형성이 되고 있는 만큼 조금 더 기대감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차트적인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시그널은 뭐냐면은 차트상에, 차트상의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이탈이, 이탈이 아직 없다라는 거예요. 한 달 전 이때 이탈했던 시점 이후로 올라간 선 이후에 지속적으로 오일선에 혹은 이십일선의 지지 여력이 뚜렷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만큼 적어도 형성되어 있는 이 이십일선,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는 가격권이 사만 사천육백 원에 있는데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사만 사천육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조금 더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 우리가 어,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역시나 이 종목도 우리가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실시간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대응 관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저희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을 통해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 다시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종목이 말 그대로 여기에서 사만 사천 원대까지 눌릴 것인지 아니면은 육만 원대까지 갈 것인지 함께 저희랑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입장하시는 방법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댓글란이 있습니다. 그 댓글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댓글란에 적혀있는 평생 무료 장기단기 선별주 스터디 입장이라고 적혀있는 데를 꼭 클릭해 주셔서 입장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